제넥신인데요. 이거 느근한 종목이 아니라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는데 단타 관점이라면 지금도 괜찮다?
네, 좋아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이게 외산이라 그러죠. 외산은 외봉을 만들거든요. 근데 푹 패여 있죠. 뭐 여기 뭐 요 고점 찍고 이렇게 쭉 빠졌잖아요. 이거 조정이에요. 조정이 없으면 안 돼요. 그게 가격하고 기간 조정이 있거든요. 근데 쭉 빠질 때 어때요? 거래가 어때요? 이 거래가 되게 중요해요. 주식은 거래와 추세만 보면 되거든요. 삼각, 꼭 찍으면 삼각형을 만들어서 횡보하고 다시 쓸어 올려요. 근데 이 파이프라인을 보면 돼요. 제넥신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위쪽으로 열렸으니까 종가에 매수해서 한번 홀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가 매수 가능 사인 첫 번째로 나왔고요. 두 번째는 유니슨입니다. 오천삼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 추가 매수 문의고요. 바이든 시대 초읽기 중이잖아요. 그린 뉴딜 관련주기도 하고 추가 매수 어떨까요?
음, 나쁘진 않아요. 밀리면 사세요. 여기 사천오백 원에. 아, 정책주들은 연초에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연초에 기대감 때문에 제일 많이 움직이는 게 어, 이게 뭐냐면 정책주들. 작년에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작년에 많이 움직였던 게 전기차, 수소차들이 많이 연말에부터 해서 연초에 많이 움직였어요. 정책주들로 많이 움직였잖아요. 올해도 뉴딜 정책 관련주들은 어, 품에 담궈 놓으면 돼요. 그래서 좀 더 밀린다 그러면 사천오백 원에서 추가 매수해도 돼요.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 쌍으로 나왔고 다음은 한미사이언스가 혹시 강추 종목이 될까요? 팔만 삼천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인데 이분 따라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추가 매수도 괜찮고 신규 매수도 괜찮을까요?
어, 좋아요. 한미사이언스하고 한미약품은 괜찮아요. 제약바이오 중에 제일 나은 종목이 아닌가. 임상의 삼 번, 삼 상에 대한 결과가 일월 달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좀 끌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밀리더라도 칠만 원 밑에서는 살살살살 모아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가능 사인이었습니다. 삼보모터스로 넘어가 볼게요. 육천오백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자동차 부품 제조 업체인데요. 지금 가격은 어, 마이너스가 나오면서 육천이백오십 원짜리거든요. 추가 매수로 물 타주는 거 어떨까요?
음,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거 좀 사도 돼요. 아, 이게 이제 돌리는 자리라 이 주가라는 건 돌리는 자리고 뒷산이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뒷산이 있으면 무조건 올라가요. 이런 종목들은 다시 꺾여서 올라가는 종목이고 종가에 사서 끌고 가면 될 거예요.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수 가능 사인이 계속 나오네요. 브이원텍도 매수 가능 사인 나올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만 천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인데 이분 엄한 가격대에서 사신 것 같습니다. 만 원대까지 왔는데 지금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음, 노력이 아니고 시간만 주면 돼요.
이런 종목은 되게 좋은 자리잖아요. 이게 보면 바닥을 잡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끌고 가면 돼요. 실적도 받쳐주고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되게 좋아. 아까 놀러 올라간 거보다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선취매해서 기다리면 돼요. 이 종목은 올라갈 확률이 더 커요. 그래서 종가에 매수해서 끌고 가면 돼요. 그래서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어요. 종가에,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 사인 확인해봤고 이번엔 타이어 관련주 두 개가 들어왔는데 타이어 업체 종사자세요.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둘 중에 뭘 살까의 고민인데 일단 금호타이어는 자리가 높은 것 같고 넥센타이어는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어 보이지 싶은데 멘토님 선택은요?
음, 넥센타이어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타이어 관련주가 자동차주를 가고 그 뒤로 따라오거든요. 자동차 완성차, 그 다음에 부품주, 맨 마지막에 가는 게 타이어 관련주가 움직이거든요. 어, 이게 중장기적으로 보여, 단기적으로 보기는 어려워요. 내 단기적인 성향이 강하다 보면 이게 안 맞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매수해놓고 꺾이는 자리에다 꺾어서 올라가는 확률이 있거든요. 그 밀리더라도 들고 가면 돼요. 그래서 중장기로 원하시는 분들은 넥센타이어 괜찮으니까요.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넥센타이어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다음은 많이들 아시는 종목이에요. 에스엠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의 비중 십 퍼센트인데 내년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어, 흑자 전환이 점쳐지는 상황이네요. 시장 기대치도 높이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 계속 하락하는데 손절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대응 전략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음, 손절하지 마세요. 제가 어, 손절하라는 건 냉정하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흘러내리는 게 이게 진짜 회사에 문제가 있어 흘러내리는 거냐? 아닌 거예요. 흔드는 거거든요. 엔터주는 내년 상반기까지 갖고 가면 돼요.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 어, 그다음 빅히트 이런 거는 내년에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영향에 가장 이제 각광을 받는 게 엔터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엔터주는 꼭 갖고 가세요. 놀라지 마시고 쭉 끌고 가면 돼요. 이건 사만 원까지는 갖고 갈 수 있는 종목이라 밀린다고 팔면 안 돼요. 주식이 밀릴 때 파는 게 아니라 손실이 크다고 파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서 파는 거냐. 손절을 하는 나이는 손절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거래량을 보고 우리가 해야 돼요. 이 회사가 악재가 나오거나 아니면 거래가 팍 터져서 떨, 떨어지는 것들은 물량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건 물량이 나온 게 아니에요. 롤링한다 그래요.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가는 거. 무거우니까 눌렀다 가는 거거든요. 이게 엠파동이라 그래요. 근데 엠파동이 나올 때 중간값을 지키냐 못 지키냐예요. 고점과 저점이 중간값에서 잡고 있잖아요. 여기. 여기 저점, 여기 고점, 딱 중간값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중간값 조정이라 그래요. 그래서 다시 꺾고 올라갈 확률이 되게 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차트가 깨졌어요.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부분들을 믹싱해서 가져가는 거라 엔터주는 나쁘지 않으니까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겁내지 마시고 홀딩 사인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꿀마트 구에서 십만 원 사이에 매수 가능 사인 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시청자님 십오만 칠천이백 원에 사셨대요. 비중 이십 퍼센트. 어, 괜찮은 가격일까요?
우리 방송을 잘 안 봤네, 그죠? 제가 꿀마트 엄청 얘기했는데 어, 많이 혼났어요. 왜 이렇게 안 가냐고. 근데 이렇게 많이 가서 이제 그분들 다 없어졌더라고. 아모레 퍼시픽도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아, 하도 안 간다고 해서 아몰해라고 그러더라고. 아모레. 근데 지금 많이 <laughs> 움직였잖아요. 예, 아모레, 예, 이, 꿀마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년에 좋아요. 쑥닷컴이랑 퍼포먼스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온라인 배경으로 배달하고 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좀 더 갖고 있다가 홀딩해서 쭉 끌고 가는 거. 그래서 꿀마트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수해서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홀딩 마지막 종목이 될까요? 케이피에프입니다. 오천삼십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어, 현재 요즘 주가 흐름을 보면 살아있나요?부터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한번 볼게요, 제가요. 어우, 예, 사, 예, 예, P, 케이피,
케이피에프. F. 주식시장에 참 비슷한 이름 많아요, 그죠?
케이피에프, 예. 어, 많아요, 많아요. 여기 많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이 종목도 세력주네. 누가 잡고 있어요. 거래 없이 땡기는 자리라 좋아요, 이거는. 움직임이 빠른 종목이에요. 자리 잡고 있다가 튀어 올라오는데 물량이 없어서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거는 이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서 호가가 얇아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했다가 퉁 태우면 그때 팔면 돼요. 걸어놓고 매매하면 돼요. 매일같이 육천 원에 걸어놓고 매매하면 퉁 올렸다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해서 끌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숨 쉬고 있다, 살아 날뛰어서 우리 시청자님께 큰 수익 줬으면 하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굿바이 마감을 할 때가 됐네요.